하나님의 첫째 계명.
안녕하세요. 누가 1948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샬롬.
오늘의 본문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38절 말씀. 아멘.
우리 인간들이 이 세상에서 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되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하라는 말씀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어떠한 장애물도 오해도 원망이나 불평도 파고 들어오지 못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세상과 하나님 사이를 왔다 갔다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대로 하나님을 전적으로 사랑해야 합니다. 마음을 다한다는 것은 내 마음을 다른 것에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하나님의 연애 편지로 생각하고 매일매일 읽어야 합니다. 성경보다 돈 버는 일이나 사람을 만나는 일에 마음을 빼앗긴다면 그것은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목숨을 다하라는 말은 그야말로 죽음의 순간이 오더라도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성경대로 살려고 하다가 직장을 잃을 때나 복음을 전하다 죽는 순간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포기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뜻을 다한다는 것은 온 힘을 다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고 싶으면 사랑하고 사랑하기 싫으면 그만두는 것이 아니라 모든 힘을 쏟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내 마음과 내 목숨과 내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의 한 줄 기도입니다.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소서. 아멘.
오늘의 말씀 암송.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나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마가복음 12장 30절 말씀. 아멘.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